안녕하십니까 아이디덱입니다 제가 얼마전에 대유하고 조각 ILI 분석을 드리면서 필요하신 분들 내가 지금 돈이 너무 필요한데 그 두개 거래정지지 않습니까? 어떻게 이도저도 못하시는 분들께 상장폐지가 되버리면 마이너스 90% 이상에서 시작이에요 마이너스 90% 마이너스 95%결국은 그게 10원으로 가거든요 그 다음에 기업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휴지조각이 되니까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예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리스크를 안고 얘가 살아날거에 베팅을 하는거지만 안 살아나면 은 죄다 제가 덮어 쓰는 거겠죠. 그래서 실제로는 한 분이 저한테 양도를 했습니다. 종목 이관화하고 제가 입금을 해드렸어요. 저는 이제 장애로 넘어가게 되면 은 그것까지는 아직 생각을 안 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조강 아이라이하고 대유를 승부를 걸어보자. 뭐안 돼도 그냥 내 책입니다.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은 저한테 그거 파셔도 됩니다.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020-9937-6345. 제 번호 아시죠? 고맙습니다. 아이들에기였습니다 불안하면 바로 팔어!